안 하시오. 한 3개월 정도는 또. 이주환이 이 시간까지 이거 누워있으면 돼, 안 돼? 와이프랑 통화했어?
약 1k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
왜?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구간입니다.
아, 이주환이 진짜 벌써 월급 받았으면은 또 보내줘야지. 아, 어제 춘세 거기 갔었나 보네?
약 500m 앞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사람도 많더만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다해? 다해 그분은 어디로 가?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대단한 분이구나. 왜, 어떻게 대단해? 봉사의 여왕? 와, 그 나이가 어떻게 돼?
약 1km 앞 남이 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30? 와.